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STX엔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마침내 반등 포지션을 잡았고요. 앞으로 더 많은 상승이 예고가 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변곡점 자리에서 단기 저항을 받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만, 자, 21선 안정적으로 뚫었고 이제는 상승 추세로 갈 수 있는 그 명분과 길만 남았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 들어서 이제 주가 하락, 어떤 명분이 있었습니까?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유암코가 STX 엔진을 이제 매각할 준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준비를 하게 되면서 지금 주식을 계속 처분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한 두 달 전부터 계속해서 매각이 돌면서 현금화를 좀 시켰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사실 그동안에 이제 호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좀 가지 못하는 그런 영향이 좀 있었는데, 유암코는 이제 딱 한 가지 원칙은 지킬 거예요. 지금 과반 50% 플러스 알파의 지분은 어쨌든 절대적으로 유지를 할 겁니다. 자, 그들이 차익 실현한다고 해도 지금 상황에서 모든 걸 던지지 않을 것이다. 지금 마지막으로 매각이 나온 게 9월 26일에 나온 공시고, 지금 두 달간 추가 매각에 대한 공시가 없습니다. 자, 두 달 동안 주가는 많이 내려왔어요. 지금 고점에서 다 털어내고, 자, 이때 라인에서 다 털고 10월 달은 사실 애꿎은 개인들, 기관들만 지금 털려냈다는 거거든요. 유암코는 어쨌든 지분을 조금 더 팔더라도 주가를 다시 여기까지는 끌어올리고 팔 겁니다. 지금 STX 엔진은 중요한 호재들이 계속 있고, 지금 최근에 연달아서 수주가 쏟아지는 거, 지금 방사청과 860억 규모의 엔진 공급 계약 체결했죠. 그리고 자, 429억 원 규모 디젤 파워 플랜트 엔진 공급 계약 체결했죠. 자, 그리고 한화오션과 368억 규모의 계약 체결. 자, 이게 지금 최근 1, 2주 안에 나온 그런 수주인데, 지금 이런 매출이 1년 수주의 거의 4분의 1이에요. 지금 1, 2주 안에 나온 수주가 이만큼입니다. 자, STX 엔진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지속될 수밖에 없는 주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4분기 그리고 내년 1분기, 자, 계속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60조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사실상 한화오션이 지금 절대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했고, 결국 부품 기업들 STX 엔진도 여기에서 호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의 이 overhang 이슈가 끝나면 주가는 반등을 가져갈 것이고요. 저는 지금이 그 타이밍이라고 봐요. 이미 매각은 두 달 전에 끝났습니다. 두 달 전에 마무리가 됐고 이제는 그 기회가 찾아왔어요. 여러분들은 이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제가 이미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종목들을 계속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특히 이런 지배구조 관계에 있어서 특히 스맥 같은 경우는 SNT홀딩스가 이제 경영권 확보 선언을 했는데, 제가 이전에도 좀 예측을 시켜드렸었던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스맥은 그렇게 해서 이번에 초대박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미 시나리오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금 이런 종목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랑 소통방에서 같이 매매를 하실 분들, 제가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들, 자, 역대급 수익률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요, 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STX엔진 관련해서 또 궁금한 점 있을 거예요. STX엔진 추가 매수하고 싶은데 지금 해도 되나요? 아니면 목표가 얼마까지 봐도 되나요? 이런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STX 엔진이라고 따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도 디테일하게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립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을 매일 받아볼 수 있으며 이미 역대급 적중률과 수익률로 증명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2차전지, 바이오, 로봇, 조선, 원전주 등 시장의 주도주를 정확한 타점에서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시장 분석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정말로 초대박의 그런 기회를 잡고 싶다면 저는 반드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찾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과거 세계 최고 기술력을 인정받았었던 알테오젠, 두산에너빌리티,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 한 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갑니다. 단순 테마주가 아니에요. 세계 최초라는 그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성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런 종목을 레이더에 포착을 했고 사실 상승의 초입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요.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들어온 종목이지만 지금 최근에 시장이 눌리면서 그 매수 기회가 찾아왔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종목도 여러분들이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재료지만 도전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그 기회 사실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늘 도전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 절대로 가만히 앉아서 그냥 기다리지 않아요. 정보를 선점하고 그 정보와 데이터를 토대로 타이밍을 잡고 매집해서 돈을 법니다.
단돈 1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이 도전을 해보고 투자를 해보셔야 된다. 결국 이런 도전이 나중에는 수백, 수천만 원의 그런 계좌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수억 원대 계좌까지도 돌아오겠죠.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아니면 어쩌면 이런 기회는 다시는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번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알테오젠, 이 기업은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의 역사 자체를 바꿔놓은 기업이죠. 세계 1위 항암제 머크의 키트루다 SC, 이 약이 미국 FDA의 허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알테오젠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술 덕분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그야말로 깜짝 놀랐죠. 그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피하주사 항암제 기술, 그걸 한국 기업이 최초로 성공시킨 겁니다. 그 결과 알테오젠의 주가는 최초 기술 수출 성사 이후 1500%에 달하는 폭등 랠리를 보였습니다. 한국 기술이 세계 제약 패러다임을 바꾼 사건으로 세상에 알테오젠이라는 이름을 알렸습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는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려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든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500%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무려 4만 프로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 프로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그에 걸맞는 보상을 받게 되어 있다는 걸 이미 증명을 다 해냈습니다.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딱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고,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됐고요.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릴 겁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춘 그런 기업을 매집해야 합니다.